자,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조합은 번개 퀸일 슈퍼호그. 일단은 번개 지진을 사용해가지고 독수리 타워와 모놀리스 다 잡았네. 이게 지금 퀸일인데 초반에 번개를 썼다는 거는 마법이 부족한데 일단 분노를 두 개, 아이스 하나를 챙겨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엄준식 연습생 워든을 퀸한테 붙여가지고 지금 퀸이를 동시에 하고 있어요. 지금 준식이가 퀸하고 잘 겹쳐져가지고 체력을 잘 채워주고 있네. 겹쳐주면은 같이 채워진단 말이죠. 사정거리가 비슷하다 보니까 겹쳐있어 지금. 자, 월분어, 아! 아, 월부 너무 성급했다. 이러면은 잠깐만, 저 아처 타워를 잘라줘야, 어, 그렇지. 바바킹이 들어간다면 들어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아처, 아, 저장고 잡고, 아, 통발까지? 오, 아처타워 쪽으로 먼저 갔기 때문에 석궁 갔다가 투석 기방으로 들어갈 수 있고, 바바킹 스킬 써서 로얄 챔피언 정리하고, 어, 통발이 벽을 뚫어주면 지금 홀까지도 잡을 수 있어. 그리고 지금 통발이 임페 쪽으로 통, 통나무를 굴려가지고 임페가 체력이 깎이고 있어요. 그 클랜성에서는 얼골 거저 잡을 수 있는 거. 자, 통발이 살짝 얼려지긴 했는데 한 번만 더 굴리면 임페 날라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제 통발에서 나오는 병력들이 이제 홀 쪽으로 가야 됩니다. 예티 갖고, 그리고 홀이 퀸을 때리고 있기 때문에 힐러 안 뺏기고요. 자, 예티와 퀸으로 홀을 잡아내면 될 것 같고, 이제 슈퍼 호그라이더는 당연히 일곱 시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자, 퀸 쪽에 분노를 깔아서 홀을 잡고 있어요. 아프다. 근데 퀸 스킬 빠지겠다. 아이스가 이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퀸을 살릴 것인가, 아니면은 아이스 마법을 다른 쪽에 쓸 것인가. 일단 여기서 로얄 챔피언이 빨리 퀸을 잡아줘야 됩니다. 헤드헌터도 퀸을 때리고 있고, 차라리 서-, 석궁을 한번 올려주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그냥 지금 상황에서는 퀸을 살리는 게 좋아 보이는 건가? 아닌가? 나중에 로챔을 살려서 바바킹을 잡아야 되는 건가? 아, 이게 지금 헤드헌터가 한 마리가 있긴 한데 이제 무적 들어갔네? 자, 이제 무적이 끝났구나. 무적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어. 자, 퀸하고 로챔이 빨리 바바킹을 뚝갑해야 돼. 자, 헤드헌터 한 마리 투입됐고, 같이 때려주고 로챔 스킬 써가지고 사이드 쪽에 라이더가 많거든요. 라이더 공격력 셉니다. 자, 남은 시간 삼십 초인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해골 트랩 방에 들어와봤자 안돼, 안돼. 어, 좋은데? 어, 어, 귀신 첫 번째 공격 번개 퀸일 슈퍼 호그라이더로 깔끔하게 완파 들고 오면서 한 개 차이로 앞서 나갑니다. 자, 이티 스포츠 세 번째 공격 번개 일타입니다. 여섯 시 방향에 워힐 시작하고요. 공성 체크도 넣어줍니다. 동마뱀을 데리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육 번 게일 지진 써가지고 분노마법 타워랑 석궁만 잡아냈습니다. 임페는 지진에 그냥 체력만 깎였고요. 자, 워든 오른쪽에 화투까지 넣어줬다는 거는 이거 지금 홀 잡겠다는 건가? 근데 이거 홀을 잡으려면 뭔가 되게 많거든요. 자, 이제 퀸을 넣어가지고 워든을 땡겨서 도둑 고블린으로 지금 아홉 시 방향 정리하고 있단 말이죠. 투석기방으로 일렉트로 타이탄을 넣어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여기 화염 투척기가 인페르노 타워 라인은 정리를 해줄 텐데 홀까지 정리할지는 모르겠다. 어, 사이드 쪽에 바바킹 그리고 마녀 두 마리 더 넣어주고요. 투석기방으로 일렉트로 타이탄 다 넣어서 점프를 깔아주는데, 아, 홀을 잡을 생각이 없네. 화투로 홀을 잡을 생각이 없고 본대병력으로 홀을 잡는데, 근데 지금 로챔이 엄청 빨리 들어갔어. 로챔이 이렇게 빨리 들어가면은 로챔은 방타우선 타겟이다 보니까 금방 죽을 텐데. 일단은 뭐 라바 터트려가지고 라바펍은 일렉트로 타이탄 오라로 잡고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힐러가 근데 너무 잘 붙었네. 자, 분노 이어주고요. 퀸도 점프 타고 넘어가서 홀을 잡아줄 것 같고요. 지금 무적 들어갔죠? 로챔이 빨리 투입이 됐긴 한데 생각보다 지금 프리 딜을 넣고 있어. 퀸한테 걸려야 되는데 지금 일렉트로 타이탄이 몸빵을 대고 있는 가운데 로챔이 퀸을 잡았고요. 화투는 터졌는데 지금 예티가 나왔습니다. 바바킹을 또 헤드헌터까지 넣어서 잡고 있어. 아, 이 친구는 잘하는데? 지금 퀸이 홀독 때문에 걸려서 죽었긴 한데 투석기가 날아갔기 때문에, 아, 이거는 로챔을 빨리 투입했던 게 주요했네. 원래는 보통 좀 진행이 되고 난 뒤에 투입을 하는데 본대병력이랑 같이 투입해준 게 지금 너무 좋았다. 뭐 공격을 안 받고 지금 사방팔방에서 몸빵을 잘해줘가지고 로챔이 딜을 잘 넣어줬네. 자, 이렇게 되면서 팔 대 칠로 인도네시아가 따라옵니다. 귀신 마지막 공격 퀸힐 슈호호입니다. 벌룬을 초반에 많이 넣어서 월브까지 넣어서 벽을 좀 더 크게 열어주고요. 일단은 열 시 방향, 한 시 방향에 있는 대포를 끊어냈습니다. 이거는 아처퀸을 투석기방에 넣겠다는 거고, 바바킹이 방금 들어간 거 보니까 여기 모놀리스 쪽으로 들어가겠다는 건데, 이거 스킬 바로 안 쓰면은 타겟팅 될 텐데, 아니면은 한번 얼려줄 생각을 하고 애초부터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월브 하나 더 들어가는데 분노 깔아야 된다, 퀸 쪽에. 아, 분노! 오, 다행이다. 자, 근데 바바킹 신경 안 쓰냐, 마루야? 뭐하냐? 아니, 그냥 스킬만 써서 죽더라도 그냥 뭐 모놀리스만 잡고 죽으라는 거였나? 뭐 그런 거면은 뭐 상관이 없긴 한데, 여기 퀸하고 석궁 얼릴 준비해야 된다. 이거 아프다, 이거 진짜 아프다. 이거 어, 분노 끝났다. 그럼 괜찮아. 어, 독을 깔아주네. 좋다 좋다. 어, 아처퀸 먼저 잡고 라바를 헤드헌터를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일 차 고비 넘어갔다. 퀸 스킬도 안 빠졌어. 일단 점프를 깔아줍니다. 그리고 점프 방향이 좀 애매한데 이거? 이거는 뭐 홀 잡겠다는 생각은 없는 건가? 홀 잡을 생각은 없는 것 같고 그냥 센터 쪽으로 계속 넘어가서 임페까지 좀 잡으라는 거고, 그럼 비행선으로 홀을 잡으려는 건가 봐 지금. 자, 이제 슈호 들어갑니다.
자, 비행선 들어가서 무적 써가지고 홀 잡겠다는 거네. 어, 무서워, 씨. 자, 무적 일단 썼고요. 무적 너무 빨리 들어간 거 아니야? 방출기 밀리는데? 어? 아, 밀지마! 아, 껌콩! 아씨, 큰일났다. 껌콩 두 개야, 씨! 아, 이게 뭐야! 자, 퀸 싱글에 걸렸다고! 퀸 싱글에 걸렸다고! 자, 스킬 빠졌고, 잠깐만. 아, 뭐야, 이게. 자, 일단 퀸이 점프가 안 걸려가지고 벽을 치고 있어. 근데 벽을 좀 빨리 치고 나와서 싱글 잡아줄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아이스 써야 돼, 아이스! 바바킹! 아, 좀 빨리 썼어야지. 자, 퀸이 싱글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홀 한 번 더 올려. 워든 석상하고. 올려! 이거 두 개 올려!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킹받네, 진짜. 자, 야, 홀 잡았고. 자, 스킬 써서 워든 석상 마비시켜서, 어, 잡았고. 야, 퀸아 점프 타고 바깥쪽으로 나가. 그렇지, 그렇지. 나가! <laughs> 어, 그리고 울프 넣어서, 어, 건물들 체력을 조금이나마 깎아주고요. 아, 라이더도 살아있고, 디기바 로챔이 살아있고, 퀸 살아있어서 이거 완파됐다. <laughs> 아, 아, 진짜. 아니, 무적 왜 이렇게 빨리 썼어, 마루야. 아, 진짜. 비행선 떨어질 때까지만 해도 시꺼맸네. 자, 이렇게 귀신이 오공사만 들고 오면서 팔 강 진출 확정 지어냈습니다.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